네, 세종문화회관 미술관 네, 1년에 한 번씩 자체 큰 기획전인데요. 올해는 판화오디세이 이렇게 연말에 열려서 내년 1월 5일까지 전시가 이어지는데요. 이번 전시의 담당 유보은 우리 큐레이터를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판화오디세이 현대판화의 여정 둘러봤는데요. 전시를 어떤 주제별로 6개 섹션으로 나눠서 이루어졌는데 이번 판화 전시 어떤 전시죠?
네, 그동안 이제 현대 판화만 좀 집중적으로 다뤘다면요. 이번에는 판화의 역사라고 해서 판화의 기원이 되는 또 우리 전통 목판화부터 해서 현대의 그 판화의 다양한 모습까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전시를 기획하였습니다.
네, 굉장히 저는 돌아보고서 전시가 깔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도 여기서 또 어떤 주안점을 뒀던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예, 한마디 더 해주시죠.
아, 네네. 네. 그동안 판화 전시하면은 주로 기법을 주로 소개를 하거나 아니면 기법별로 전시를 이렇게 구성을 하거나 하는데, 저는 이제 판화 자체의 기법보다는 예술적인 아름다움을 보자라는 이번에 취지에서 주제별로 전시를 하게 되었고요. 또 그래도 기법이 어떻게 하는지 사람들이 궁금할 수 있으니까 이번에 판화 공방을 정말 제대로 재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판화 체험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다양한 판화의 기법도 직접 볼 수 있는 전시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2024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12월 26일 지금 세종문화회관 미술관에 왔는데요. 지금 판화오디세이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판화의 세밀한 표현력과 제작 과정에 담긴 작가의 시간 등 예술적 가치를 조명하며 국내 원로 판화 작가부터 중견 신진 작가 그리고 해외 작가까지 34명 작가의 130여 점을 한자리에 모았습니다. 이번 전시는 현대 판화의 예술적 표현미를 중심으로 총 6개 섹션으로 구성하였습니다. 판화의 기법적 분류나 연대순이 아닌 자연, 사람과 동물, 사물 등 일상의 소재와 추상이라는 주제로 나눠 각 주제에 따른 작가들의 다채로운 예술적 감각에 주목하였습니다.
네, 이상국 선생님. 네, 섹션 1 새김의 시작. 울주 반고대 암각화. 사전집판, 국립중앙박물관 소장. 한글 성경목판, 국립중앙박물관 소장. 이 큰 작품은 배남경. 네, 섹션 2 우리의 모습. 네, 오윤, 애비, 춘무인, 추무의, 고무판화, 형님, 삼팔자, 물팔자, 목판화, 노동의 새벽, 무호도. 네, 세종문화회관 미술관에 와서 판화오디세이 전시를 보고 있습니다. 여기 마침 우리 이서미 작가를 만났는데요. 항상 따스한 또 어떤 우리 삶의 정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이 선생님 작품 어떤 작품이 있죠?
네, 지금 여러 작품이 있는데요. 이번에 신작은 무지개입니다. 이 무지개는 우리가 생각할 때 성경에 보면은 이제 노아의 홍수가 끝난 다음에 무지개가 나오는데 그때는 어떤 위로의 의미이기도 하고 어떤 소망의 의미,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데 저도 그런 의미를 무지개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람들은 저의 캐릭터인 새섬이들인데요.
사람들의 어떤 삶을 다루고 있고 이 모든 사람들이 무지개를 지나가며 희망을 담고 있는 그런 이미지를 그렸습니다.
네, 마침 한 해를 지금 마감하면서 또 2025년을 맞이하겠는데 이선미 선생님의 작품의 어떤 메시지 이런 것들이 잘 담겨져 있네요. 이 큰 작품 조금 더 설명해 주시죠.
네, 이 작품은 인생을 그린 작품인데요. 모든 사람들이 다 위로만 올라가고 있는데 그거는 사람의 인생은 돌이킬 수가 없고 한 번 이렇게 지나가는 인생이기 때문에 쭉 사람들이 이제 쭉 올라가는데요. 이쪽으로 왔다 갔다 걸어가나 한 방향으로 걸어가나 걸어가는 길이가 좀 동일하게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인생은 어떻게 보면 공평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런 작품을 하게 되었고 또 이 교차점에서 만나는 사람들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인생에서 만나는 여러 사람들을 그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설명 감사합니다. 네, 이 두 작품 권순왕 작가의 작품인데요. 판화의 새로운 해석, 자라나는 이미지, 달마시안 개요, 이쪽에 사슴, 실제적으로 식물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섹션, 자연의 숨결, 지리산, 이 작품 오윤, 김억, 안면도 송림, 한지의 목판 릴리프, 네, 목판 작업을 꾸준히 해왔던 김억 작가,